신화명리버뷰자이 그 마지막 이야기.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완성된 신화명리버뷰자이. 아파트 속 나무와 꽃이 기존 설계보다 더 많아진 특별한 사연. 그리고 모든 준비를 마친 자이안 센터의 모습도 있습니다. 입주 전 꼭 알아둬야 할 입주 절차도 꼼꼼히 챙겼습니다. 신화명리버뷰자이 마지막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대자연의 혜택, 대도시의 특권, 거기에 자이의 품격까지. 부산의 주거문화의 역사를 새로 쓰는 아파트. 신화명리버뷰자이가 드디어 그 위용을 제대로 드러냈습니다. 공사 이 년 육 개월이라는 긴 시간 동안 그야말로 공간과 사람을 이해하는 차별화된 설계 미학을 실현시켰는데요. 그런데 신화명리버뷰자이는 기존의 계획을 실현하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단순한 완성이 아닌 마지막까지 진화에 진화를 거듭했다는데요. 그중 가장 눈에 띄는 것이 바로 조경입니다.
예, 기존 설계안은 그 건축법에 맞게 설계안이 되어 있었는데요. 낙동강과 주변 환경과의 조화를 위해서, 그리고 좀 더 자연 친화적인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 과감하게 식재 수량은 늘렸습니다.
기존 설계보다 배가 넘는 나무와 꽃을 더 들여놓아 더 풍성해진 신화명리버뷰자이의 테마 정원은 이곳의 옛 지명 화명의 뜻인 화산 아래 명당이라는 데에서 모티브를 얻어 총 다섯 가지의 테마 정원을 완성했다는데요.
조경 설계의 가장 큰 주요 테마는 신화 명당이고요. 그 신화 명당 아래에서 그 다섯 개의 주요 공간들을 설계안에 반영해서 공간을 조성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매화 향기 정원입니다. 매화 향기 정원은 그 매화나무와 그리고 화산석 판석포장, 그리고 간단한 휴게 시설물을 배치하여 휴게 공간을 조성했고요. 두 번째는 숲오솔길입니다. 수목과 관목, 그리고 바닥 포장재와 함께 숲을 거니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세 번째는 힐링 가든입니다. 단차를 이용한 cascade, 즉 수경시설과 그리고 주변의 그 수목, 그리고 목재 데크 등을 함께 조성을 하여서 실제로 공간 안에 들어서 있으면 힐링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조성했고요. 네 번째는 잔디광장입니다. 잔디광장에는 미술장식품, 그리고 제주도에서 온 팽나무, 그리고 수경시설이 있어서 아이들이 다양한 활동이 가능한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엘리시안 가든으로 제주도에서 온 팽나무와 화산석 판석포장, 그리고 암석원을 조성하여 실제로 제주도에 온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여 조성을 하였습니다.
이곳에서 이백칠십 년 넘게 나이를 먹은 팽나무 한 그루도 정원 한쪽에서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주고 있는 덕분에 다른 곳에선 쉽게 느낄 수 없는 넉넉한 자연의 혜택을 선사합니다. 신화명 리버뷰자이의 또 다른 특별함을 선물하는 공간 또 있습니다. 백사 동과 백칠 동 사이길을 그냥 비워두지 않고 나무와 꽃을 채워 입주민들이 오고 가면서 잠시 쉬어갈 수 있는 휴식 공간으로 만들었다는데요. 이곳이 또 낙동강의 자연을 감상하기 좋은 전망대로도 손색이 없답니다. 자이안센터도 한번 둘러보고 가야죠. 입주민들의 생활에 여유와 활력을 불어넣어줄 다양한 공간들이 모든 준비를 마치고 입주민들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수시로 건강을 체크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독서실. 거기에 신화명 리버뷰자이 입주민들의 건강한 생활을 위한 최신 운동기구들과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갖춰져 있는 피트니스 센터. 그리고 입주민들이 함께 모여 요가와 에어로빅 등을 즐길 수 있는 지엑스룸도 널찍하고 쾌적하게 마련됐습니다. 필드의 즐거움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 실내 골프 연습장 시설도 빠짐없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번엔 아파트 내부로 들어와 봤습니다. 그런데 모든 공사를 마친 후에도 이곳을 떠날 줄 모르는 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입주를 준비 중인 세대 내부에서 하자 보수 작업을 하는 분들이라는데요.
저희 직원들이 한 번 더 꼼꼼하게 챙겨가지고 그 입주하시기 전까지 완벽하게 처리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입주하, 입주하셨을 때 불편한 사항이 없도록 한 번 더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신화명 리버뷰자이의 하자 보수 작업은 입주가 모두 끝난 후에도 계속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저희 자이 라운지에서는 입주 이후에 생활에 불편한 사항이나 에이에스 사항에 대해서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접수하시는 방법은 백사동 지하 일 층에 위치한 자이 라운지에 직접 오셔서 접수하시거나 전화 접수가 가능합니다. 입주 이후에 고객님의 생활에 불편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입주 전 기억해둬야 할 입주 절차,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먼저 중도금 대출 세대에 해당하는 입주민들은 중도금 대출 상환 또는 담보대출 전환 신청 서류 접수를 마쳐야 하고요.
잔금 납부 기간은 유월 이십육일부터 팔월 이십사일까지입니다. 다음으로 입주사무소에 정확한 입주일자를 신청하셔야 하는데요. 입주일자를 신청하셔야 입주증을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입주증을 발급받은 후에는 열쇠를 수령받게 되는데요. 그 열쇠를 가지고 시설물을 인수인계를 받으시면 입주 절차가 완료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입주하는 날 사다리차 사용이 불가한 세대가 있을 수 있으니 사다리차 사용 가능 여부 먼저 확인하시고요. 엘리베이터 사용 시간도 미리 확인하셔야 혼잡을 피할 수 있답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그 기다림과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저희 현장 직원들은 늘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노력의 결과로 부산 최고의 아파트를 탄생시켰습니다.
저희는 입주자 여러분이 입주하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현장을 지키며 마지막까지 더 좋은 아파트를 만들기 위해 열심히 뛰겠습니다.
부산의 역사를 새로 쓰는 명품 아파트 신화명리버뷰자이에 입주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부산 주거문화의 역사를 새롭게 쓸 아파트. 당신의 일상을 더 특별하고 품격 있게 만들어주는 집. 신화명리버뷰자이. 아무에게나 허락되지 않는 생활의 특권과 감동이 펼쳐집니다. 이제 그 특권과 감동이 당신의 것입니다. 신화명리버뷰자이의 주인이 되신 걸 축하드립니다.